남편 이때다 싶어 당당하지 못하니까 이혼 요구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또 꼬투리 잡습니다. 아내 가슴 치면서 친자 검사를 진행했어요. 검사 결과 어떻게 나왔을까요? 안녕하세요. 이지로TV 이지원변호사입니다. 얼마 전에 이런 글 봤어요. 남편이 아내의 외도를 의심하다 못해 친자 확인을 요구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당사자분은 친자 확인을 하는 대신 결과가 어떻든 이혼을 하겠다 결심하신 거죠. 네, 오늘은 바로 이 의처증과 이혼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말씀드렸던 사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이야기는요, 곧 마흔이 다 되어가는 아내분이 겪으신 일입니다. 이분은요, 남편과 결혼한 지 오 년이 되도록 아이가 안 생겼는데요. 알고 보니 남편의 생식 능력이 거의 없었던 상태라 시험관을 했는데도 별 효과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와중에 아주 다행히도 늦게나마 임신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아이가 생후 세 달쯤 되어갈 때 별안간 시어머니께서 이상한 의심을 하십니다. 니네 아이 맞냐고 말이죠. 시어머니 때문인지 남편이 자꾸 아내분을 의심하더랍니다. 아이가 엄마는 닮았는데 아빠는 닮지 않았다 이렇게 하면서요. 남편은 의심하다 못해 아내한테 친자 확인 요구했습니다. 아내 입장에서 어이없고 수치스럽죠. 남편이 자꾸 비꼬아 보는 게 너무 속상하기도 하고요. 하지만 남편은 자꾸 아내 외도를 의심하고 아예 우리 아이를 자기 자식 취급도 하지 않더랍니다. 애가 울어도 왜 이렇게 울어 제끼냐 이러면서 막말도 하고요. 그래서 참다 못한 아내분 결국 친자 확인에 응하기로 합니다. 대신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이혼을 하기로 하고 말이죠. 남편 이때다 싶어 당당하지 못하니까 이혼 요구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또 꼬투리 잡습니다. 아내 가슴 치면서 친자 검사를 진행했어요. 검사 결과 어떻게 나왔을까요? 당연하게도 우리 아이 친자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자, 이 이야기처럼 과도한 의심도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민법 제팔백사십 조 제육 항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라고 명시되어 있어요. 이 항목에 참 많은 사례가 들어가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의처증, 의부증입니다. 의처증, 의부증, 그러니까 부정망상이라고 하는데요. 배우자가 성적으로 부당한 행동을 해서 내가 피해를 입고 있다고 느끼는 상태를 뜻합니다. 보통 정상적인 사람은요, 혹시 배우자를 의심하다가도 아니라는 증거가 확실해지면 그걸 믿습니다. 이 부정망상을 겪는 분들은 자신들의 망상을 뒷받침하기 위한 증거를 어떻게든 찾아내고 싶어 합니다. 이게 단순히 망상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도청, 폭력, 협박 등 범죄로 이어지기 때문에 더 위험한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이야기에서도요, 남편분이 상당한 폭언과 폭력적인 행동을 하셨다고 합니다. 어떤 놈이랑 놀아났냐, 쉬운 여자냐, 애 데리고 나가라, 이런 상처되는 말을 너무나도 많이 하셨대요. 또 휴대폰을 집어 던지기도 하고요. 술 마시고 오면은 집 밖에서 막 소리 지르기도 하고, 우리 아이와 아내분을 완전히 천대했습니다. 결국 아내분 참지 못하는 거죠. 배우자의 외도를 의심할 만한 다른 어떤 사실관계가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망상에 빠져서 결국 유전자 검사까지 진행하게 된 건 의처증에 해당할 소지가 너무나도 큽니다. 배우자의 부정망상으로 인해 내가 너무 힘들다. 그렇다면 배우자의 증세가 심각하다라는 사실을 입증해야 하는데요. 법원에서는 부정망상으로 인한 폭언과 폭행이 지속되면 재판상 이혼 사유가 되기는 하는데, 이게 극단적인 경우까지 가지 않는다면 질병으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치료로 나아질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안이 심각하다는 것을 밝혀줄 증거가 더욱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부정망상임을 인정하지도 않고 치료 의지도 없다는 것을 잘 소명해야 하고요. 내가 배우자를 고치기 위해 노력했다는 것도 잘 밝혀내야 됩니다. 배우자에게 치료를 제안해 본다거나 우리 관계 유지를 위해서 내가 노력했지만 배우자가 고칠 의지가 없고 나아질 기미가 없다는 것이 법원에서 잘 입증되어야 한다는 거죠. 의처증, 의부증은 특히 배우자에게만 나타나는 증상이라 사실 외부에서는 잘 알지 못합니다. 물리적인 폭행, 신체적인 학대와는 다르게 증거도 잘 남지 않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스스로가 본인이 망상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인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망상장애로 인한 피해를 증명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런 일을 겪고 계신 분들은 꼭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고요. 그런 고민과 상담, 해결 방법 등은 저 이지원 변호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 제가 아래 정보란에 전화번호 남겨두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더 도움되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